빠질 거야. Don't make me laugh. 조심스레.
공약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저는 근데 솔직히 정말로 순위에 정말 정말로 진짜로 연연을 안 하려고 하고 안 하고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아주 아주 가상에 만약에 뭐 일 위 후보라든지 뭐 높은 순위에 올랐다면 제 노래 가사에 뭐 초콜릿 아이스, 뭐 레몬 소다 이런 게 있거든요.
네.
그걸 다 먹을게요.
누굴 위해서 하시는 공약이죠?
저 저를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어, 새롭네요. 네.
예, 어, 네.
어, 팬 여러분보다는 나를 위한 공약.
아, 네.
어, 이거 좋은, 남들과 다른 공약이에요.
아, 네. 아, 네. 아, 팬분들을 위한 공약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아, 뭘 하면 좋을까요?
네, 아마 팬분들도 네, 그 음식을 먹고 좋아하는 하영 양의 모습을 보고 좋아할 거예요.
네. 아, 아, 팬분들께 그걸 쏠게요.
네. 네.
그 초콜릿을 쏠게요.
아, 초콜릿 쏜다고요?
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갑자기 생겼네요.
자, 어, 그래요. 네, 좋습니다. 네. 자, 또 마이크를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들어주시고요. 없음, 어, 네, 마이크 네, 전달을 하겠습니다.
멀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편하고 재밌게 자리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이번 앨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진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 사진은 이미 찍었습니다.
예.
네, 자, 자 이제 일어나서 인사하고 네, 그녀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인사해 주시고.
아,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도 이번 노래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하영 양. 네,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오빠 고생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에이핑크의 막내 오하영 양이 팔 년 만에 솔로로 데뷔한 이 시작을 여러분과 함께 해봤습니다. 오후 여섯 시에 네, 발매가 되죠. 여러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고요.